안녕하세요. 소비자TV 시청자 여러분. 흙사랑 물사랑 백년지대계의 농어촌 정책 토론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지수입니다. 7월 본격적인 휴가철을 앞두고 어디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최근엔 휴가를 농어촌으로 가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도시인들이 휴식을 위해 농촌을 찾는 이유, 과연 무엇일까요? 또 농어촌 관광시대를 맞아 우리나라 농어촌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나라 농어촌 행정의 최일선 기관이죠. 한국농어촌공사의 관계자분들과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먼저 오늘 출연진 소개해드릴게요. 제 왼편에는 동신대학교 도시계획학과 조진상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제 오른편에는 김상열 농촌개발처장님과 전성래 어촌개발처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농어촌으로 나들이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주위에도 많지 않으신가요? 네, 그렇죠. 농촌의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는 이유가 어떤 것일까요, 차장님?
네, 최근 농촌은 교통, 통신 등이 도시 생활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게다가 도시에서는 체험하기 힘든 다양한 농촌의 생활과 문화를 배울 수 있고 청정 자연 속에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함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역 특성에 맞는 농어촌 체험마을을 조성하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자원을 활용해서 농어촌 체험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또 읍면 중심지를 새롭게 정비 개발하는 등 여러 가지 지역개발 사업을 통해서 농어촌을 많이 바꿔 놓았는데요. 이를 통해서 농어촌 자체가 브랜드가 된 것이죠.
네, 농어촌이 브랜드가 된다. 이 말씀은 즉 농산물이 아니라 다른 자원으로 이 지역의 소득이 생긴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교수님, 이런 변화가 농어촌에 어떤 영향을 줬나요?
예. 예, 농어촌에 많은 변화를 줬죠. 지역개발 사업이 이 지역의 소득 증대로 이어지면서 한미 FTA 그리고 고령화로 인해서 고통을 받던 농어촌에 많은 활기를 넣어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농어촌의 삶에 변화를 끼친 대표적인 사업이 농어촌 체험관광마을 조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체험마을에서 운영하는 각종 프로그램들이 농어촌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농산물 판로 확대를 꾀하면서 농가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네, 농어촌 지역 개발 사업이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사업인지 우리 농촌개발처장님께서 정확하게 한 번 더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개발 사업은 농산어촌의 주민의 그 소득과 기초생활 수준을 높이고, 그리고 그 농촌의 어메니티 증진 및 계획적인 개발을 통해서 그 지역의 인구 유지와 또한 그 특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2004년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부에서 현재까지 추진한 총 1508권역에 시행하고 있고, 우리 공사에서는 그 중에 61%인 915권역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개발 사업은 다른 사업과 달리 주민의 의사결정 방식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주민의 의사결정을 추진할 때는 주민 여러분들과 또 지자체 그리고 전문가들이 모두 일치된 의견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는 방식입니다. 사업의 종류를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일반 농산어촌 개발, 그리고 새뜰마을 사업이라고 하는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그리고 신규 마을 조성, 농어촌 테마공원 조성 사업 등이 있으며, 각 사업에는 기초생활기반 확충과 소득 증대, 경관 개선, 그리고 주민 역량 강화 등 기능별 사업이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2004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럼 교수님, 2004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과 달라진 점이 무엇인가요?
예.
예, 농촌 지역개발 사업은 1970년대에 새마을운동을 대표적인 걸로 들 수가 있고요. 80년대에는 농촌 생활의 어떤 낙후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여러 가지 도로, 상수도, 하수도와 같은 그런 시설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2004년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농어업인 삶의 질 향상 및 농촌 지역개발 특별법이 제정이 됐고 2009년도에 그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농어촌 서비스 기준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을 시행한 이후에 농어촌 개발의 큰 변화는 과거가 시설 투자였다면 주민의 참여를 강화시키고 지역의 특성을 살리면서 사람의 초점을 둔 그런 개발을 했고 또 지역 주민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촌 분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처장님, 어촌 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농촌이랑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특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촌은 이제 농촌과 다른 어떤 공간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어촌 지역을 한번 살펴보면은 첫째 이제 주민들이 생활하는 그 마을이 있고요. 그 마을 전면에는 농촌의 농경지 역할을 하는 바다, 즉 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장에서 생산되는 각종 수산물을 우리 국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그 운반을 하고 판매를 하는 그러한 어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마을과 어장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어항이라는 공간을 서로 조화롭게 연계시켜서 개발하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어촌 지역 개발을 위해서 어촌 지역 개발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저희들이 지금 현재 수립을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올해엔 어촌수산 개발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연초 해양수산부에서는 앞으로 명품 어촌 테마마을을 조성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는데 이 경우도 아마 어촌 지역개발 사항 중 하나일 텐데요. 처장님, 주 내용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우리나라는 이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반도 국가죠. 따라서 동해와 서해, 남해가 각각 서로 다른 환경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우리 어촌 개발이 보면은 획일적이고 지역별로 이렇게 균등 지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추진하다 보니까 지역별 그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특성을 잘 살리지 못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에서는 2022년까지 전국의 10개 어촌마을을 대상으로 해서 명품 어촌 테마마을을 조성할 그런 계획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어촌 지역 개발에 대한 지금 현재 마스터 플랜을 저희들이 수립을 하고 있는데, 이 10개 마을은 색채라든지 문화, 그리고 해양 레저 스포츠, 또 웰빙 이런 그 테마를 주제로 해서 지역의 특성하고 그 잘 이루도록 이렇게 개발을 해서 그리스의 산토리니나 이런 데 같이 명소화를 만들어 가지고 그 브랜드화를 시켜서 많은 도시민과 세계인들이 찾아올 수 있는 말 그대로 명품 어촌을 그런 만들어낼 그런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보니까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몇 년 후에는 명품 어촌 테마마을에도 가보고 싶고 또 이번 여름 휴가에는 농어촌 지역으로 꼭 휴가를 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앞으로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농어촌 지역 개발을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예, 그동안 이제 농어촌 체험 휴양 마을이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통계를 보니까 2011년에 지정된 농어촌 체험 휴양 마을이 11개에 불과했더라고요. 근데 작년도에 전국에 약 1,000개가 지정이 됐고 방문객도 1,000만 명이 늘게 됐습니다. 농어촌 지역개발 중에서도 농어촌 체험 마을의 개선을 위해서는 이제 그동안 양적 성장에 치우쳤다면 앞으로는 질적인 개선을 여러 가지 정교하게 도모를 해야 될 텐데요. 이제 이 특성을 살려서 차별화된 관광상품 개발도 필요하고 또 관광 서비스 품질을 향상할 필요도 있습니다. 더욱이 이제 도시민의 높아진 수요에 맞춰서 청결한 숙박시설 그리고 청결한 음식 제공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이제 내년도 동계올림픽에 대비해서 외국인 관광객을 어떻게 유치할 것인가에 관한 고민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코레일 여행사 그리고 농촌 관광지를 대상으로 한 그런 셔틀버스의 운영에서 농어촌 마을까지 잘 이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들이 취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어떤 일이든지 바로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인데요. 아무래도 농어촌 지역 개발 사업을 진행할 때 힘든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사장님, 힘든 점 있으시죠?
맞습니다.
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개발 사업은 그 주민 상향식 사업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역개발 사업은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주민의 개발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렇듯 지역개발 사업의 성공은 주민이 계획 수립 추진에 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과정에서 주민들이 합치된 의견을 모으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서로 함께 토론도 많이 하고 있지만은 이해관계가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의견을 일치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통 지방자치단체와 지역개발 전문가의 의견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이 모든 사항을 의견 합치를 이끌어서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 나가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어촌 수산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우리 농어촌공사에서 시작한 게 지금 9년 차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뭐 그 힘든 점을 말씀드리기는 좀 이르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정책을 추진할 때 대의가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생각하고, 대의가 없는 정책은 추진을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다고 우리가 대의만 내세우다 보면은 공감을 얻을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어떤 좋은 사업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우리 어촌 개발 분야 사업을 추진해 나가면서 그 대의와 공감이 같이 이루어져서 우리 어떤 재원이 투입되는 이런 사업들이 수혜자인 어업인들과 또 그걸 활용하는 도시민들에게 충분히 어떤 효과를 발휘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주민들의 기대가 큰 사업인 만큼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사업이 바로 지역개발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농어촌 마을 중에서 지역개발 지원 마을은 어떻게 선정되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지역개발 사업의 신규 대상지 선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민추진위원회와 시군에서 신청서를 작성하는 사업 신청 단계가 있고, 그리고 시도에서는 신규 사업을 검토하는 검토 단계, 농식품부에서는 신규 사업 검토 및 지구 선정 단계가 있습니다. 사업성 검토의 중요 사항은 주민들이 참여 역량의 적정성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소득 사업은 그 수익성 평가가 얼마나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향후 유지 관리 및 활성화 방안에 대한 적정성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가 선정 기준이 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업 신청 단계에서 이 부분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촌 분야에서는 물론 이제 법적인 그런 절차는 농촌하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해양수산 쪽, 어촌 쪽에만 조금 그런 특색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해당 지역의 어떤 특색에 맞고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이런 사업을 추진한다는 목표로 해서 정책 효과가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곳을 집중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선정을 하고 있고요. 그 선정 과정은 정부 관계자하고 그다음에 관련 전문가들로 구성된 사업 검토단을 구성을 해서 1차적으로 서면 평가를 하고 거기에 이어서 발표 평가를 하도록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 현장 이제 실사를 통해 가지고 그 사업 대상지와 지원 규모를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제일 화제가 되는 단어가 바로 4차 산업혁명입니다. 그런데 농어촌은 이 4차 산업혁명을 뛰어넘어서 6차 산업을 준비해야 한다는데 이 6차 산업이란 어떤 건지 교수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새 <clears throat> 지난 대선 때도 4차 산업혁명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네.
이 산업과 산업혁명은 조금 구분해서 저기 봐야겠는데요. 산업혁명은 1차 산업혁명이 엔진 개발, 2차 산업혁명이 전기 발명, 3차 산업이 컴퓨터나 인터넷, 4차 산업은 이제 인텔리전스, 지능, 인공지능, 뭐 이제 이런 산업의 급격한 변화를 얘기하고, 우리가 농촌 개발할 때 6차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1차 산업은 농업, 수산업, 2차 산업은 제조, 가공업, 그다음에 3차 산업은 서비스업, 유통업, 관광업 이런 것을 말하는데, 농업, 농촌에서 6차 산업이라는 것은 농촌의 특별한 자원을 가지고 1차, 2차, 3차가 결합이 된, 그래서 그것을 부가가치를 높이고 소득을 증대시키자는 그런 것이죠.
음.
그러니까 1차, 2차, 3차를 더해도 6차고 서로 곱해도 6차고, 그래서 우리가 이 연계 결합시키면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으므로 앞으로 이 농업, 농촌의 방향은 이 6차 산업으로 가야 한다. 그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네. 현재 그러면 농촌 지역 개발 사업에서 개선해야 할 점은 어떤 것인가요, 교수님?
예, 국내 약 1,000개가 넘는 농촌 체험마을이 있는데요. 대체로 그 체험 프로그램이 중복되기 때문에 차별화된 관광 상품을 개발한다는 것을 아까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문화, 교육, 복지, 그리고 보건 이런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주변 마을에 공급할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어 순천의 기적의 도서관, 또는 무주의 그 작은 목욕탕, 또는 서천군의 희망택시, 그게 토대가 돼가지고 전라남도에서 도 단위에서 100원 택시를 활발하게 농촌 지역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00원 택시 제도를 도입해서 큰 효과를 봤는데, 이러한 것들도 말하자면은 농촌의 지역개발 사업을 앞으로 개선시켜 나가는데 많은 비중을 두고 지켜봐야 될 그런 사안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훈훈하게 느껴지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농촌개발처장님부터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미래의 농촌은 안정적인 농산물 보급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통적인 기능의 그 농산물 보급이라는 기존의 그 전통적 기능에 머무르지 않고 자연환경 보전이라든지 관광, 휴식처 제공, 전원생활이라는 그 새로운 주거 공간을 제공하는 등 매우 다양한 역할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전체 농어촌 주민에게 국한하지 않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농촌의 공간은 전 국민이 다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농촌 공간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공사도 이러한 미래 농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촌 수산 분야는 이제 우리 농어촌공사가 2008년 12월에 한국농어촌공사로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내수면 양식단지를 비롯해서 현재 7개 사업을 저희들이 발굴을 했고요. 이들 사업을 이제 우리 농어촌공사가 주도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관련 법이라든가 제도 이런 거를 이제 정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도에는 저희들이 이제 민물장어 그 전용어도라든지 관광어장 이런 신규 사업들을 저희들이 4개를 저희들이 발굴을 해서 현재 정부에 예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민들의 그 삶의 질을 높이고 또 새로운 소득원을 발굴함과 동시에 일자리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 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저는 한국농어촌공사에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나라 농촌은 이제 그동안 일자리 부족, 인구 감소로 인해서 고통을 겪다가 최근 들어서 인구가 근소하게나마 증가하게 됐고 귀농 귀촌 인구도 거기에 늘게 돼서 이제 새로운 그 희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농어촌공사는 우리나라에서 농촌 지역개발에 관해서 가장 그 으뜸가는 기관이었고 많은 역할을 해왔죠. 그동안 이제 부족한 농업, 농촌 인프라를 그 확충하고 향토 산업이나 6차 산업 활성화하는 데도 기여를 하고 또 그 지역 주민의 역량을 강화시키면서 농어촌 개발 서포터스나 자문단을 구성해서 그 자문 컨설팅도 하시고 또 직접 농어촌 지역개발 사업에 많이 참여도 해주시고 그러셨는데 앞으로도 이런 분야의 많은 역할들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올 여름 휴가는 이 아름다운 우리 농촌에 방문하셔서 그걸 느끼시고 체험하시고 해서 좋은 휴가를 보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2016년부터 2018년까지는 한국 방문의 해입니다. 또한 2018년 평창 올림픽 때 역시 많은 외국인이 한국을 찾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우리 농어촌은 대한민국의 문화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곳이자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모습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의 멋과 맛, 그리고 문화가 녹아있는 농촌의 가치를 이제 우리가 먼저 지켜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